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길잡이입니다. 오늘은 5월 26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6시 10분 되고 있어요. 오늘은 대체적으로 장이 좋은데요. 오늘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한번 차트를 분석해 볼 건데요. 그에 앞서 비트코인 먼저 한번 차트를 확인해 볼게요. 비트코인은 엄청난 악재로 이렇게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어제부터 호재 뉴스가 남발하는데 그로 인해서 기술적 반등으로 지금 약간 상승하고 있어요. 지금 단기 매물대에 있고요. 지금 시세가 4,800만원대잖아요. 이게 5천만원대로 올라가면은 어느 정도 상승해 볼 수 있는데, 이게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틀리고요. 호재 뉴스만 나온다고 하면은요, 급상승할 수도 있겠죠. 근데 별다른 지금 같은 그냥 뭐 두리뭉실한 호재 같은 것들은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질 수가 있죠. 중요한 거는 이 선, 전 저점을 지키고 올라가면은 앞으로 희망이 보이는데, 전 저점을 깨버리면은 또 폭락을 부를 수가 있죠. 간단하게 이렇게 비트코인을 알아봤고요. 바로 비트토렌트 차트를 확인해 볼게요. 비트토렌트는요, 단기적 저항선인 5원, 이게 121선이 만나는 부분도 5원이에요. 요 부분이, 요 5원이 단기적 저항선인데 이거를 돌파했어요. 그리고 살짝 이 121선에 올려놨고요. 오늘 흐름은 아주 좋은데 일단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이기 때문에요. 지속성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요 5원선을 지켜야 돼요. 요 5원선을 지지대 삼아 어느 정도 상승을 하다가 이 5일선 밑으로는 떨구지 않고 이렇게 올려야 돼요. 이게 강력한 지지선이 돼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요, 호재만 있다면은 위에 부분은 매물대가 별로 없는데 요 7원대부터 매물대가 엄청 많아요. 7원대까지는 호재만 있으면 어느 정도 진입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데요. 오늘 아주 의미 있게 5원대 위로 올린 게 아주 중요해요. 앞으로 좋은 시세를 낼 수도 있고요.
5원 지지선만 잘 지켜준다면요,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많고요. 지금 많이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 좋아지면은 어느 정도 상승 쪽으로 염두에 두어야 되고요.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평선들이 아직 역배열이라서 조금 더 횡보를 하다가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단기 호재가 있으면은 뭐 크게 올라갈 수도 있긴 한데, 지금 현재로서는 제일 중요한 게 5원선, 이 5원선 지지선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